네, 안녕하세요. 푸드박스입니다. 아, 오늘 칠월 이십삼일 새벽에 노량진 수산시장을 다녀왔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좀 한산했어요. 뭐 비도 많이 오, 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뭐 휴가철이다 보니까 네, 사람들도 좀 많이 없고 이제 그렇습니다. 네, 이번 주 토요일 칠월 이십오일 노량진 시장 전체가 휴무입니다. 네, 네, 장 보시는데 참고하시면은 좋겠습니다. 네, 여기 다랑어가 보이더라고요. 새끼 다랑어. 어, 이제 선어는 키로에 사천 원 이렇게 판매하고 계셨고요. 보통 이거는 회보다는 네, 타다끼나 이제 그런, 음, 이렇게 해서 이제 많이 먹는 그런 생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가자미, 고등어 이렇게 박스로 되어 있었고요. 이제 팔천 원에 이제 판매하고 계셨어요. 네, 그리고 이제 놀래미가 있었는데요. 놀래미는 키로에 이제 만 원 이렇게 음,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청어가 보이더라고요. 청어가 선도가 괜찮아 보였어요. 그래서 이제 박스에 만 오천 원 이렇게 판매하고 계셨고요. 어, 이제 뒷부분에서, 어, 제가 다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고등어 이거는 이제 만 육천 원, 음, 이렇게 판매하고 계신 거였고요. 네, 청어, 어, 그리고 박스에 만 원. 네, 저거는 이제 구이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구도 이제 박스에 만 팔천 원, 음, 이렇게 시세가 됐습니다. 썩 좋아 보이지는 않았어요. 네, 도루묵, 네, 많이들 구워서 드시죠. 네, 박스에 만 원 이렇게 됩니다. 네, 병어 이거는 횟감으로는, 어, 안 좋을 것 같고요. 네, 지금 박스에 이만 원 이렇게 판매하고 계셨어요. 네, 그리고 전갱이가 보였는데요. 이제 횟감으로 보였어요. 그래서 이제 여쭤봤더니, 아, 마리에 이제 만 원 이렇게 판매하셨고요. 어, 씨알이 괜찮았어요. 네, 그래서 이제 요 횟감 전갱이가 있었습니다. 네, 이제 활어 판매하는 곳으로 와서 시세를 좀 여쭤봤고요. 어, 전복치는 키로에 이만 오천 원, 음, 가격, 어, 그렇게 비싸지 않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연산 농어, 점농어 보이더라고요. 네, 자연산 농어는 이제 키로에 이만 원 이렇게 판매하고 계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양식 농어가 있었는데 네, B급이에요. 좀 몸에 상처가 있죠. 어, 키로에 구천 원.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물어봤어요. 어, 많이 싸서. 요새 그 농어 B급이 좀 많이 나온다고 해요. 이렇게 배 뒤집는 녀석들. 그래서 한번 이렇게 농어 B급 저렴한 가격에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중국산 능성어 보여주셨는데요. 이제 키로에 삼만 원 이렇게 판매하고 계셨고요. 어, 도미는 이제 큰 도미, 대도미는 만 육천 원, 조금 작은 거는 이제 만 사천 원 이렇게 됐고요. 이제 A급 대농어 이거는 이제 만 칠천 원 이렇게 판매하고 계셨습니다. 네, 시마아지 흑점준 절갱, 전갱이죠. 네, 발음이 좀 어렵습니다. <laughs> 네, 키로에 삼만 삼천 원, 어, 이렇게, 예, 판매하고 계셨어요. 어, 네, 시마아지는 항상, 아, 그 정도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제주 광어가 있었는데요. 만 칠천 원 가격이 조금 떨어졌어요. 네, 만 칠천 원. 근데 이제 크기가 그렇게 큰 광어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 킬로그램 중후반대니까 좀 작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광어 완도는 이제 이만 사천 원. 네, 가격은 변함이 없습니다. 숭어는 키로에 칠천 원 이렇게 판매하고 계셨고요. 네, 살이 좀 통통하게 쪘어요. 네. 그 우럭 작은 거는 이제 키로에 만 오백 원 이렇게 판매하고 계셨습니다. 아마 수율은 좀 많이 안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줄돔은 네, 변함없이 사만 오천 원 이제 그렇게 시세가 됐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시세 정리해서 올려놨으니까요. 어, 이제 장 보시는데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정말 사람이 많이 없더라고요. 네. 보시면은 거의 없어요. 상인들밖에 안 보일 정도로 많이 한산했습니다. 네, 이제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완도 광어는 변함 없, 가격이 변함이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제주 광어가 좀 나오긴 했는데 그 제주 광어는 가격이 만 칠천 원으로 좀 이천 원 정도 지난주보다 떨어졌어요. 그런데 좀, 음, 이렇게 이, 이, 삼 킬로그램 이상 되는 이제 그런 광어는 아니고요. 네, 농어도 가격이 조금, 네, 떨어질 것 같지만 계속해서 <laughs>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참돔도 한 만 육천 원, 네, 계속해서 이제 가성비 갑인 요새 그런 생선입니다. 그래서 아, 여러 가지 따지면 돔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영상 보시는 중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귀가 있었고, 아귀는 이제 오늘 씨알이 좋아요. 네, 이만 원에 삼만 원 정도, 이제 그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기 있었어요. 제가 얼마 전에 그 보구치라고 하는, 음, 영상을 하나 올렸었죠. 네, 이거는 이제 박스에 이제 이만 원 이렇게 되고요. 사장님이 재고야라고 말씀하신 거는 그 전날에 계속 팔던 거, 그러니까 오늘 경락받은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사장님께서 그런 건 굉장히 솔직하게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네. 음. 굉장히 고맙죠. 우리 일반인들 잘 모르는데. 네, 그래서 이제 황골뱅이가 있었어요. 이제 이만 오천 원 박스에 이것도 재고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이제 별로 크게 추천은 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그 단새우 이렇게 소분해서 파시는 데로 왔어요. 그러니까 저렇게 한 무더기가 이만 원. 어, 선도는 굉장히 좋아 보였고요. 그리고 그 전복, 어, 일곱 미짜리가 사만 오천 원. 그러니까 일 킬로그램에 일곱 미가 들어가는 크기란 얘기죠. 네. 네, 그리고 옆에 문어 있었는데 문어는, 어, 킬로에 이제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계셨어요. 네, 그리고 옆에 이제 그 참치가 있었어요. 아, 참치의 제철은 사실 겨울이에요. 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지금 킬로에 만 원에 판매하고 계셨습니다. 네, 그 갑각류 경매장으로 이동하다가 이제 소라를 좀 봤는데 소라가 한 망에 육만 원. 아마 요즘 시즌에서 가장 싼 가격이 아닌가 싶기도 해요. 보통 칠만 원 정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좀 중간 사이즈 작은 망은 사만 오천 원, 어, 요렇게 됐습니다. 네, 이제 갑각류 경매장으로 왔는데요. 음, 지금 대게 활어 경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지금 마지막 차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죠. 지금 시간이 새벽 네 시 이십 분이었는데 대게가 마지막 경매래요. 그러니까 물건이 정말 없다란 얘기죠. 예, 입고량이, 예, 적고요. 그 다음에 대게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어, 제가 이제 그 오늘 경락표를 이렇게 올려드렸어요. 낙찰 고가, 저가, 평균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제 좀 조, 그러니까는 너무 싼 거는 다 이유가 있어요. 네, 그리고 너무 싸면은 좀 믿고 걸으시는 게, 예, 좋습니다. 네. 킹크랩 가격도, 어, 많이 올랐습니다. 지난주하고도 많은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쭤봤더니 지난 금요일 이후로 좀 많이 오르기 시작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마 휴가철이기도 하고 이제 그런 것 같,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옆에서 이제 그 낙찰 받으신 거 또 가서 좀 여쭤봤어요. 지금 저런 거는 이제 삼만 원이었는데 오늘 전체적인 물건은 제가 이렇게 만져봤는데 좀 이렇게 썩 좋아 보이지는 않아서 네, 조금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경매장에 구독자님들 좀 몇 분 뵀거든요. 이제 좀 같이 좀 보면서, 어, 했는데, 음, 네, 여기 또 판매하시는 거는 뭐 이렇게 킹크랩 요거 왼쪽 거는 이만 칠천 원, 어, 이렇게 판매하고 계셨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거는 이제 삼만 삼천 원 이렇게 판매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음 그냥 뭐 그냥 그냥 그래. 그 물량이 없다 보니까는 고를 수 있는 폭이 적어지잖아요. 그래서 조금 그랬습니다. 옆에서 또 노르웨이산 바로 이제 경매 받으신 거 봤는데 요거는 이제 삼만 팔천 원.
얼마씩이에요?
네, 이렇게 됐고요. 그러니까는 그 활어라고 경매가 됐는데 사실 거의 다 죽어가고 있는 거를 좀 싸게 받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아직 뭐 이렇게 입 부분이나 이런 거 좀 움직이고 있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거는 삼만 천 원 이렇게 판매하셨어요. 그러니까는 지난주에 비하면은 가격이 좀 많이 올랐죠. 네, 좀 비쌉니다. 아, 예. 이제 시장 장 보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장님 깜바지락 얼마예요?
네, 깜바지락 이게 이 킬로그램 이렇게 된 게 이제 만 삼천 원에 판매하고 계셨고요.
만 삼천 원? 이게 몇 킬로 되죠? 이 킬로?
그 다음에 그 아까 봤던 그 전갱이 보러 왔는데요. 일단 전갱이는 이렇게 들었을 때 살이 좀 단단하고요. 이렇게 강직하게 잘 서 있어야지 이제 횟감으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거 한 마리가 이제 만 원에 판매하셔서 제가 그 한 마리를 이제 구매했습니다. 네, 그리고 옆에 바로 고등어도 있었어요. 고등어 횟감도 있었는데 요거는 이제 만 원에 이제 판매하고 계셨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한치 있었어요. 한치는 박스에 팔만 오천 원 이렇게 판매하셨습니다.
반 박스밖에 안 남았네.
네, 다시 청어 사러 왔는데 그새 이제 반 박스가 나갔더라고요.
이거 언- 반 박스 팔천
네, 그래서 이제 한 박스는 양이 너무 많아서 이제 반 박스만 이제 가져왔습니다.
아니요, 너무 많아서. 회로 먹어야 되는데.
아, 그래서 반 박스 해서 팔천 원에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그죠?
네, 오늘 장보기 여기까지 했습니다. 아, 재밌게 보셨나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